오늘 60번째 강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고려 초기의 명승 가운데에서 가장 뛰어난 업적을 남겼던 대각국사 의천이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각국사 의천 1055년생이시고 1101년에 가셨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왜 이렇게 위인들은 단명한지 모르겠어요. 불과 46세 가셨으니까 정말 요즘 우리 시대에서 보면 청년과 마찬가지의 나이에 돌아가셨는데 정말 애석한 일입니다. 이런 위대한 인물들이 다문 10년이라도 20년이라도 더 계셨으면 얼마나 우리나라 불교에 좋은 영향을 미쳤을까 하는 아쉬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 대각국사 의천은 이제 고려 광종의 네 번째 아드님으로 이제 태어난 분인데, 이분이 이제 어느 날 대궐에서 회의를 하다가 이제 왕이 자신의 일곱 왕자들을 한 군데 모아놓고 당부를 했습니다. 우리 고려에는 아들이 셋 있는 집이면은 그 중에 하나들은 출가를 시켜도 괜찮다라고 하는 법이 있다. 그러니 너희들 가운데 누가 이 우리 고려의 법을 따라서 출가를 하려는가? 그때 이 대각국사 의천이 나서서 말씀드립니다. 부왕, 제가 그 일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왕이 참 좋아하면서, 그래, 그대가 이제 드디어 인천의 스승이 되는 길을 밟는구나 라고 아주 좋아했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승려가 되고 난 다음에 이분은 계속해서 중국의 송나라로 유학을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참 이 아버지 부왕의 입장에서 봐서는 아들이 건강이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은 상황에 이국에 가가지고 고생을 하게 되면은 참 이게 위험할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니까 매번 갈 수 없다고 이제 불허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의천이 할 수 없어 가지고 임금 몰래 시자 두원만 데리고는 그대로 개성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배를 타고 송나라로 건너갔습니다. 건너가서 그곳에서 사람을 시켜서 임금에게 미안하다고 하는 안부는 전했습니다만은, 이분이 이제 중국에 입국을 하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이 임금이 중국 황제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제 아들 의천이 지금 중국에 가 있는데 이 아이를 하루빨리 좀 귀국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황제도 아, 그러려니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이 의천은요, 그 중국 유학의 힘, 큰 원을 세웠던 것이 중국에서 새로운 불교를 공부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셨느냐 하면은, 우리 고려불교의 병폐라고 말할 수 있는 선교의 대립을 융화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가 중국의 종파 가운데 있을까? 그걸 알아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여러 종파들, 여러분들 이미 배우셨습니다만은 화엄종이니 천태종이니 또는 남산율종, 중관군을 얘기하는 삼론종 할 것 없이 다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리와 또 그분들이 실천하고 있는 수행들을 면밀히 살펴보다가 이분은 법화경의 가르침이야말로 선교의 융합을 도모할 수 있는 가장 뛰어난 가르침이라는 것을 중국에 가서 깨우쳤어요. 법화경에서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학설 가운데에서 이를테면 회삼귀일 생각해 보세요. 성문연각 보살, 이 삼승의 무리들이 일승, 부처님의 한수레에 탄다라고 하는 이 은유적인 표현, 우리가 선이니 교니 해서 서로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성불에 더 빠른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선이 없는 교가 없고 교가 없는 선이 있을 수 없지 않나. 그러니까 선과 교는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이게 양자가 모두 납득할 만한 논리를 가지고 있는 것은 법화경이 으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여기까지는 의천의 생각이 굉장히 옳았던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한국불교, 특히 대한불교 조계종을 생각을 해보면은 조계종은 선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종의 입장에서 보면은 말을 드러내놓고 교종을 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교종의 교학적인 공부가 선종보다는 한 수 아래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선종은. 왜? 돈오니까. 우리는 벽을 보고 앉아서 수행을 했을 경우에 그 공안을 깼을 때 우리는 누구도 이룰 수 없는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선종의 입장에서 교학을 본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인데, 반면에 다른 교학의 입장은 선종까지를 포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포용력이 부족하단 말입니다. 대부분 삼론종 같으면은 대개 중론이나 백론이나 십이문론 같은 중요한 그런 어떤 그 논서들 이외에는 다른 건 별로 그것보다는 덜 소중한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고요. 화엄종, 화엄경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것 이외에 다른 것은 더 이상 용납을 하지 않으니까 화엄경보다도 더 훌륭한 것이 선종이 있다, 이런 얘기하면 받아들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은 법화사상을 통해서 선교 융합을 도모하기 위해서 한국에 최초로 천태종을 수입한 인물로 기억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분은 제가 봤을 때에는 의천이라고 하는 분은 한국 불교의 흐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대승적인 계승자의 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 불교를 한번 전체의 흐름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1700년에 가까운 그 흐름 속에서 한국 불교의 기틀을 마련한 인물은 누구냐? 원광입니다. 원광의 뒤를 이은 이는 자장입니다. 그 자장의 뒤를 이은 이는 원효 의상입니다. 원효 의상의 가르침을 계승한 사람이 누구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의천입니다. 의천의 사상을 계승한 사람이 누구냐? 보조국사 지눌입니다. 지눌의 사상을 계승한 사람은 누구인가? 그건 두말할 나위도 없이 서산 사명입니다. 서산 사명의 뒤를 이은 사람은, 이렇게 해서 한국 불교의 1700년 역사가 뭐 그 선종에서 얘기하는 대로 뭐 게송을 주고받고 뭐 인가를 하고 안 하고 이런 걸 떠나서 한국 불교의 흐름에 있어서 중요한 맥을 차지한 분이 바로 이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은 제가 지어낸 말도 아니고 제가 상상해서 한 말도 아닙니다. 이 의천의 시대에 처음으로 원효와 의상에 대한 재발견이 이루어집니다. 즉 이분은 원효대사를 화쟁국사라고 불렀고 의상대사를 원융국사라고 부르면서 이 두 분을 기리는 비석을 해인사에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겁니까? 이분이 직접 배운 스승은 물론 이분은 이제 천태종 들어오기 이전까지는 한국에서 화엄종이었습니다. 화엄종 스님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분을 가르친 선생도 있고 뭐 직접 그 배운 은사도 있고 하지만은 이분의 사상적인 계승자는 원효와 의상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제일 존경했던 분이니까. 그러니까 의상은 뭐 그렇다 손치더라도 원효는 이 의천의 시대까지만 해도 전혀 그 위대성이 발굴되지 않던 시대 아닙니까? 전부 원효하면 뭘 연상합니까? 혼자 사는 과부 꼬드겨 가지고 데리고 산 남자. 세상에 승려가 파괴를 해서 아들을 두었어. 그리고도 버젓이 승려 행세를 하고 돌아다녀. 이건 아주 잘못된 사람이다. 이런 식의 인식만을 가지고 있잖아요, 불교계에서. 특히 승가에서. 그런데 이것을 의천은 정면으로 반대한 거 아니에요. 원효의 재발견이에요. 그리고 의상의 재발견이니까 바로 그런 면에서 저는 의천은 한국 불교의 대맥을 잇고 있는 한 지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이 의천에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초조대장경을 완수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 의천은 중국에서 오랜 세월 머물지는 못했어요. 전후 종합을 해보면은 1년에서 한 달이 빕니다. 한 11개월 정도만 계시다가 부왕의 성화에 못 이겨서 결국은 귀국을 하는데, 그때 이분이 주로 중국에서 했던 일은 뭐냐 하면은 대장경 수입이었어요. 이분이 그때 중국에 가서 본 것이 뭐냐 하면은 그 놀라운 목판 대장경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거든요. 세상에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8만 대장경을 이렇게 모시다니. 그래서 당신은 속으로 원력을 세웁니다. 나도, 우리 고려도 이에 못지않게 훌륭한 대장경을 만들 수 있다. 그럼 대장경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장경을 만들려면은 여러 고려대장경보다 앞서 있었던 많은 대장경들을 수입을 해서 목차는 어떻게 진행했는지, 또 그 판본을 짤 때는 어떻게 짰는지 이걸 기획을 하고 구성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심지어는 빨리어로 되어 있는 이 동남아시아 쪽의 대장경은 물론이고 티베트 장경까지 포함해서 또 중국에서도 이 송판 대장경과 다른 형태의 개인적인 사간본까지를 포함해서 많은 대장경들을 이제 당신이 얻어가지고 다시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이분이 돌아와서 천태종의 가르침을 크게 일으키고자 국청사를 세운 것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이 초조대장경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목록집이 있습니다. 이 목록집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은 신편제종교장 총록. 좀 이름이 어렵죠? 신편제종교장 총록. 그러니까 신편은 앞에 이제 새로운 편집이다라는 말이고, 뒤에 제종, 여러 불교의 종파들을 이제 그 가르침으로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신편제종교장 총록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뭐 그냥 단순하게 대장경의 목록집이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이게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것은 대장경을 완성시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골격 아닙니까? 이게 완성만 되면 이것에 의거해서 만들어 나가게 되니까 이 신편제종교장 총록에 의해서 드디어 초조고려대장경이 완간이 됩니다. 이 고려 초조대장경은 몽고의 병란 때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해인사에서 보시는 제조대장경이죠. 고려대장경에서는 두 번째로 만들었지만 우리 초조대장경이 다 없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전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그 책으로서 표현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고려대장경에 대한 여러 영인본을 만든 사람으로서 제가 이제 조금 도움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해인사에 있는 그 목판본을 저희들이 벌써 뭐 한 30년도 더 된 일입니다만은 그거를 사진을 찍어 가지고 영인본으로 종이에 인쇄를 해서 한 권 한 권씩 책으로 만들었는데, 이것이 한 권당 굉장히 두터워요. 한 손으로 잡기가 어려울 정도로 조금 그 페이지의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대개 500페이지 내외 정도 되는 건데, 이 500페이지 내외 되는 그 책을 전체로 해인사의 고려대장경을 정리를 해보니까 47권이 나와요. 47권이니까 이건 제 서재에 보면은 아직까지도 고려대장경이 한 면을 다 차지할 정도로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데, 자, 이러다가 보니까 이 47권의 대장경을 영인본만 해서 세상에 내놓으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저희들이 그때 여러 가지로 고민을 했던 것이 뭐냐 하면은, 안 되겠다. 도저히 우리가 이걸 그대로 일반인들에게 내놓는다는 것은 너무도 잘못된 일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48번째로 해제 색인본을 만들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찍어낸 이 고려대장경의 여러 담고 있는 내용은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건지를 하나하나 상세하게 쓰자. 첫 번째, 이 지금 예를 들어서 금강경 그러면은 이 금강경에 원본이 있는가? 인도말 원본이죠. 산스크리트 원본이 있느냐? 그럼 바즈라 체디카 프라즈냐 파라미타 수트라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쓰고, 또 이것 이외에 다른 어떤 그 본이 있다고 하면 그것도 쓰고, 두 번째는 한문 번역본은 지금 이 우리가 독송하고 있는 번역본 이외에 다른 게 뭐가 없는가? 있으면 그걸 다 쓰고, 이를테면은 반야심경 같으면은 한문으로 번역되어 있는 게 현장 스님 번역 이외에 7가지가 더 있으니까 8가지가 있거든요. 법화경 같은 경우에도 천품법화경, 정법화경, 묘법연화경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세 가지 다 써야죠. 그렇게 해서 이 다른 번역본, 한문으로 번역된 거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쓰고, 세 번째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 경이 담고 있는 중심 사상 내용은 뭐냐? 우선 앞에 줄거리를 간략하게, 그렇잖아요. 모든 대장경에는 줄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를테면은 어떤 제자들이 물어서 그것에 대해서 법문을 하는 경우도 있으시지만은, 또 때에 따라서는 부처님이 아주 그냥 그 많은 중생들을 교화하신 아름다운 이야기도 펼쳐질 수가 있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집합한 것이 대장경이고 부처의 말씀 경이니까 그 경의 줄거리 쓰고, 그 다음에 이 경에서 요즘에 저희가 생각하는 키워드, 참 그 저희들이 그 옛날 생각해 보면은 제가 그 책을 만들고 쓰고 뭐 했을 때는 키워드라는 개념도 없고요. 컴퓨터는 물론 없고요. 뭐 심지어는 이 카피 머신도 없었어요. 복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어떤 의문점이 생길 때마다 도서관에 가서 그걸 다 뒤져가지고 꺼내서 문제되는 부분을 대조를 하는데, 이게 너무 길어서 그 참고 열람실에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 부분을 한 페이지나 두 페이지 정도 되는 것을 일일이 볼펜으로 대학노트에 씁니다. 그 써가지고 그거를 다시 연구실로 돌아와가지고 그것도 대조를 해야 되니, 참 얼마나 그때 우리가 기술이 발달하기 이전이니까 고생을 했는지, 지금은 제가 마음 놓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정말로 어려웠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하나하나를 다 기록을 하고 하나하나를 전부 다 대조를 하고 해서 그것을 완성을 시키고, 그 다음에는 뒤 제일 마지막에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뭐 예를 들어 반야심경, 그러면 반야심경에 대한 해설서는 누구누구께 있느냐. 한국 사람 거로는 찾아보면은 우선 원측대사가 쓰신 반야심경 찬이라고 하는 저술이 있고요. 이건 전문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효대사가 쓰신 반야심경 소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건 없어져 버렸어요. 중국 사람들의 경우는 조사를 해보니까 한 60여 종류가 나와요. 이 반야심경에 대한 해설서를 쓴 분들이 일일이 다 써야죠. 일일이 다 써가지고 중국 사람들은 당나라 때는 누구, 송나라 때는 누구, 뭐 명나라 때는 누구 해서 전부 다 이름을 쓰고 그것을 다 쓰고 난 다음에 이것을 이제 하나의 그 경전을 보시기 전에 해제 새긴본을 먼저 찾아보시면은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그 대장경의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만들어낸 것이 48권째입니다. 이 48권째를 낼 때 저희들이 그때 편집에 동참했던 여러 교수들하고 저희들이 원을 세웠습니다. 이게 언제 한글 대장경이 돼서 나오나, 이걸 한글 대장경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참 저희들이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고, 이거는 하나 여담입니다만은 그냥 불교와 관련된 얘기라서 한 토막 이야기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이 이제 완간이 되는 기념법회를 동국대학 중강당에서 진행을 하는데, 어느 날 이성근 총장이 불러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총장실에 올라갔더니 그분 말씀이 내가 그 대통령을 독대할 일이 생겼는데 빈손으로 가려니까 좀 민망하고 뭐 선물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분이 이거를 꼭 뭐 보지는 않을런지 몰라도 그래도 고려대장경 같은 게 청와대에 한 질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보낼까 싶은데 정 교수 생각은 어떠신가. 그래서 아유, 좋습니다. 아유, 대통령이 보시든 안 보시든 그거 상관없이 그게 대통령의 서가에 꽂혀 있는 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래서 그 고려대장경 48권을 청와대에 저희들이 기증을 했습니다. 제가 뭐 그 다음에는 청와대에 가볼 기회도 없고, 뭐 그래서 그때 저희들이 기증한 고려대장경 48권이 아직 잘 있는지 아니면 어디 창고에 들어가 있는 건지 알고 싶은데 그 뒷일은 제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 신편 제종교장 총록의 발간 이후에 드디어 이제 중국에서만 한 줄 알았던 고려대장경을 우리 고려에서도 완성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하는 점입니다. 또 하나 이제 이 대각국사 의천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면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인데, 이분이 우리가 쓰는 화폐라는 말에 우리말이 돈이잖아요. 이 돈이라는 말 어디서 생겼는지 모르시죠? 이 말을 만든 장본인이 대각국사 의천입니다. 이분이 송나라에 유학했을 그 짧은 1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이 양반이 뭘 봤느냐 하면 화폐를 봤어요. 뭐 상평통보니 뭐 어쩌니 하는 그런 동전의 그런 돈들을 보고, 아, 이분이 참 이거 편하구나. 정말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화폐가 없었으니까 물물 교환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물물 교환이라는 게 얼마나 불편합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뭐 이럴테면은 쌀하고 버섯하고를 바꾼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쌀을 몇 가마니로 쳐야 되는지 그것도 부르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고 확실하게 정해진 게 없잖아요. 근데 화폐가 얼마나 편해요. 화폐라고 하는 것은 그것에 대한 적정가를 정부가 보장하는 거니까, 아, 이것은 꼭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임금한테도 똑바로 보고를 하고, 이게 제가 중국에서 가져온 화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왕도 이건 좋은 아이디어거든요. 그래서 화폐를 만들었는데 그 화폐를 중국 이름 대신에 우리말로 돈이라고 왜 이 어른이 얘기를 했느냐. 이 양반은 지금 우리가 만든 이 물건 화폐는 돌고 돌아야 된다 라고 하는 뜻에서 돌 그러면은 이게 돌멩이가 되니까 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것이 지금까지도 우리나라 경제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만들게 되었다. 또 이분이 국청사를 중심으로 해서 천태종을 크게 넓히게 되는 것은 그 당시의 선교의 대립을 융화시키는 큰 촉매가 됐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비록 선교를 융합시켜서 선교의 다툼이 깨끗하게 끝낸 것은 아닐지언정 적어도 선종, 교종 모두에게 반성의 계기를 마련한 것은 분명한 사실일 거예요. 앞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선과 교의 대립은 우리 불교의 역사 속에서 언제 어느 때나 있어 왔었어요. 그리고 이 선과 교의 대립은 보조국사 지눌의 설명에 따르면은 마치 물과 불처럼 서로 다투니 이런 언급이 있어요. 그거는 정혜결사문에 나오는 말입니다만은 이런 어떤 물과 불처럼 다툰다는 게 같은 불교인들이 같은 출가 수행자들끼리 이렇게 끔찍한 싸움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불교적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의천의 천태종 도입은 선종과 교종 모두에게 반성의 기미를 제공했다. 그러니까 나중에 서산대사가 선가귀감에서 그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선산대열은 이분 어떤 말씀하시느냐. 세계 두 날개가 있어야 허공을 가를 수 있듯이 불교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선과 교의 두 날개가 있어야 한다. 왜 그러냐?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요, 교는 부처님의 말씀인데, 이 세상에서 마음 없이 입만 나불거리는 그런 가르침이 어디 있겠는가? 뒤집어서 말하면 또 마음만 있고 언설은 없는, 뭐 깨쳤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깨친 이후에 묵언수행만 계속한다면 이 깨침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러니까 선과 교는 둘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다. 이것은 제가 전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일종의 여러 가지의 선교융합을 도모했던 것이 한국 불교의 큰 흐름입니다. 여러분, 그거를 읽어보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중국 불교 말씀드렸을 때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중국 불교는 종파불교다. 종파불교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종에서 가르치는 것이 제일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것은 조금 무시해도 상관없다고 하는 이런 배타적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일본 불교도 종파불교예요. 정토진종이 전부 모든 불교를 대변하고 있지만은 그 다음에 뭐 거기에서도 임제종도 있고 조동종도 있고 다른 선종도 여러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보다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것이 제일이라고 하는 그 아이디어 하나로 일본 불교를 이제 이끌어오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렇게 따지니까 이 대각국사 의천의 천태종 도입은 그 이후로도 한국 불교의 어떤 나침반이라고 할까요? 어떤 나아가야 될 어떤 그 방향성을 제시한 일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아마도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대각국사 의천의 위대성이 우리들에게 부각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대각국사 의천, 이분의 천태종 도입은 무슨 의미가 있었던가, 초조대장경을 완수하기 위해서 신편 제종교장 총록을 만들었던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